자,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것은 이천이십이의 이천이십삼 제곱이랑 이천이십삼의 이천이십이 제곱이 있을 때 둘 중에 어떤 게 더 크냐라는 것을 이제 알아내는 그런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이런 어떤 크기 비교를 할 때는 간단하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. 그래서 보통은 얘를 만약에 A라고 두고 얘를 우리가 B라고 둡니다. 그러면 두 수의 크기 비교를 할 때는 뭐 A에서 B를 빼서 얘가 뭐 영보다 크냐, 아니면 뭐 영이랑 똑같냐, 아니면 영보다 작냐, 이걸 가지고 결국에 A가 B보다 크냐, 아니면 A랑 B가 같냐, 아니면 A가 B보다 작냐, 이런 걸 알아낼 수가 있는 거죠. 그 다음 다른 방법은 A랑 B를 나눠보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나누기를 했을 때, 그럴 때 얘가 일보다 크냐, 아니면 일이냐, 일보다 작냐를 가지고 얘가 또 A가 B보다 크냐, A랑 B가 같냐, 아니면 A가 B보다 작냐, 이런 거를 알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 어떤 두 수의 크기 비교를 할 때는 사용을 하면 되겠죠. 이 이천이십이의 이천이십삼 제곱이랑 이천이십삼의 이천이십이 제곱이 어떤 것이 더 크냐를 비교할 때는 여기 있는 이 나누기, 이 나누기를 이용을 할 겁니다. 자, 그래서 자, 여기를 지우고 자, 나누기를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B를 A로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. 자, 요걸 이렇게 해보면은 자, 요렇게 되죠. 자, 요렇게 되면 얘가 자, 요렇게 묶어줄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천이십이 개를 이렇게 묶어주고, 그러면 이천이십이는 한 번 더 곱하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분모에 빠져주면 되겠죠. 자, 요렇게 하고 나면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을 좀 정리를 해주는데, 자, 얘를 좀 정리하면 자, 요렇게 정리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자, 우리가 심화 미적분을 이제 공부를 한 사람이라면 얘가 결국에는 뭐랑 비슷하냐? 자연상수 이라는 값이랑 비슷해진다 라는 걸 알죠. 그래서 얘가 대략 이 점 칠일오 뭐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값이 이, 이 이라는 자연상수의 값이랑 되게 근사하다. 그래서 얘가 결국에는 이 점 칠일오에 얼마 얼마에다가 분모가 이천이십이니까 얘는 일보다 되게 작죠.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B는 A보다 아주 작다. 그래서 이천이십이에 이천이십삼 제곱이 훨씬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알 수가 있고, 자, 근데 만약에 나는 아직 심화 미적을 모른다. 왜 이게, 이게 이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할 수가 있죠. 자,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그러면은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한번 더 이제 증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 이때는 이항정리를 알아야 됩니다. 자, 최소한 알아야 되는 것은 이항정리. 자, 그래서 이항정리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항이 두 개가 있는데 얘를 n제곱을 한다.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합의 기호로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냥 적으면 엔씨 영에 A의 n제곱, B의 영제곱, 엔씨 일, A의 엔 마이너스 일, B의 일, 엔씨 이, 자, 이런 식으로 쭉쭉 가서 마지막에 엔씨엔, 자, 요렇게 되는 거죠. 자, 이 이항 정리는 최소한은 알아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제 증명을 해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이항 정리를 안다는 가정하에, 자, 우리가 하려고 했던 것, 자, 일 플러스, 자, 이천이십이 분의 일에, 자, 이천이십이. 자, 요거를 한번 이항 정리로 풀어볼 거예요. 그래서 쭉 풀어보면, 자, 어떻게 되냐면, 자, 이렇게 가겠죠. 그래서 마지막에는, 자, 요렇게 됩니다. 자, 요렇게 되는데, 자, 얘는 일이죠. 그리고, 자, 얘가, 자, 얘는 이천이십이예요. 그래서 이 전체가 일이 됩니다. 됐죠? 자, 그 다음이 이제 여기 두 번째부터가 문제인데, 자, 자, 두 번째부터 한번 보면, 자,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씨 이의 이천이십이의 제곱이죠. 자, 그러면 얘는 일단 분자는 이 factorial 분의 이천이십이 곱하기 이천이십일 그리고 이천이십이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얘가 이 factorial을 이렇게 빼내면 이천이십이 분의 이천이십이, 이천이십이 분의 이천이십일이 됩니다. 그래서 얘가 뭐보다 작냐면 이 factorial 분의 일보다 작죠. 자, 얘는 일이고 얘는 일보다 작죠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 factorial보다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이천이십이의 씨 삼 분의 이천이십이의 세제곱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하면은 삼 factorial이 이렇게 나오고 분모는 이천이십이가 이렇게 세 번 나올 텐데 분자는 이천이십이, 이천이십일, 이천이십. 자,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가 삼 factorial보다 작습니다. 자, 됐죠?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결국에는 쭉쭉쭉쭉 가겠죠. 이렇게 쭉쭉쭉 가면 마지막에 이천이십이의 이천이십이 제곱. 자, 얘는 뭐 이렇게 계산이 되면 얘가 결국에 이천이십이 factorial 분의 일보다는 작다. 자, 여기까지 올 수 있죠. 자, 이렇게 되면 그러면 자, 다시 다시 이제 자, 정리를 하면 우리가 일 플러스 이천이십이 분의 일에 이천이십이라고 하는 애는 뭐 이항정리로 이제 이렇게 쭉쭉쭉쭉 나타나는데 얘는 뭐보다 작냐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factorial 분의 일, 삼 factorial 분의 일 이렇게 쭉 가서 이천이십이 factorial 분의 일보다 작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자, 그 다음에 자, 얘는 뭐냐면 자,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얘는 이 곱하기 일, 그 다음에 얘는 삼 곱하기 이 곱하기, 아니, 삼 곱하기 뭐 일은 생략하고, 자, 이렇게 되고, 그 다음 사, 삼, 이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는 거죠. 그래서 이천이십이는 이천이십이, 이천이십일 이렇게 쭉쭉쭉 가서 이, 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얘를 이제 다시 비교해 보면, 자, 얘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자, 이분의 일, 그리고 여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, 자, 이거보다 작고, 자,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죠. 그래서 얘는 자, 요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자, 여기까지는 어차피 똑같고, 자, 여기서부터 보면은 자, 이 곱하기 이랑 삼 곱하기 이가 분모에 있는데 당연히 이게 이제 사분의 일이고 얘가 육분의 일이니까 당연히 사분의 일이 크죠. 그리고 사, 삼, 이를 곱한 것과 분모에 이, 이, 이를 곱한 것은 당연히 또 여기가 더 크죠. 여기 분모에 곱해져 있으니까. 그래서 이게 대소비교가 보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자, 여긴 두 개 똑같고 여기 똑같고 똑같은데 계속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는 거죠. 그래서 이 아래쪽에 있는 얘네들이 얘보다는 큰 거죠. 그 얘는 그리고 얘랑 똑같은 거고, 자, 그리고 얘는 결국에는 얘보다는 작다 라는 게 되는 거죠. 자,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정리를 하면, 자, 얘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분의 일, 사분의 일, 팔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서 이에 이천이십일, 자, 이렇게 되는 건데, 자, 얘는 또, 자, 얘가 계속 무한히 더해진다. 만약에 이렇게 그냥, 그냥 계속 더해지는 애다. 자, 더해지는 애보다는 당연히 작겠죠. 자, 그래서 이 더해지는 애는 결국에 얘네들을 쭉 다 더하면 얘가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이 숫자, 우리가 원하는 이 숫자, 자, 이 숫자는 결국에는 삼보다 작다라는 걸 얻을 수가 있어요. 삼보다 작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자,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b 나누기 a를 했을 때, 그랬을 때 일 더하기 이천이십이분의 일의 이천이십이 제곱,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분의 일, 자, 이렇게 돼 있을 때 얘는 삼 이천이십이보다는 작죠. 왜냐면 얘가, 얘가 삼보다 작으니까, 자, 이렇게 될 것이고, 얘가 결국에는 일보다 매우 작은 숫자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자, 결론적으로 b는 a에 비해서 아주 작다. 자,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요 부분은 이제 뭐 등비수열의 합 이런 걸 알면은 그렇게도 뭐 풀 수가 있긴 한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림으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, 요거에 대한 증명 그림으로 그냥 이제 생각을 해보자면, 자, 이렇게 자, 정사각형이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다고 칩시다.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일이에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항, 첫 번째 항 일에 대한 거 있죠. 자, 일은 자, 여기서 면적이, 자, 요 면적이 되겠죠. 자, 요 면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이분의 일에 대한 것, 이분의 일은 이렇게 반을 잘라서 요만큼의 면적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사분의 일에 대한 거는 또 여기를 반을 요렇게 잘라주면 그 면적이, 요 면적이 사분의 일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다시 팔분의 일은 또 얘를 면적을 반을 잘라주면 그게 여기 팔분의 일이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면적을 이렇게 반으로 계속 잘라 나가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이 정사각형이 꽉 채워지겠죠. 요 정사각형이, 요 정사각형이 꽉 채워지겠죠. 그래서 이 파란색 이 쭉 다 더한 것, 얘를 쭉 다 더한 것은 결국에는 이 일 곱하기 이짜리 정사각형 넓이랑 똑같아진다. 그래서 얘가 이가 된다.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자, 이천이십이의 이천이십삼 제곱이랑 이천이십삼의 이천이십이 제곱을 비교해 봤을 때 이천이십이의 이천이십삼 제곱이 훨씬 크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